자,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집합 x가 일, 이, 삼, 사, 오로 되어 있고요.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f가 있는데 x에서 x의 지금 개수를 지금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함수의 개수를 구하라고 하는 게 되겠죠. 자, 우선은 가라고 하는 조건을 이렇게 보시는데요. 여기서 주의사항이 뭐가 되겠습니까? 지금 보시면 어, 이퀄 관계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그대로 한번 고, 곧이곧대로 한번 써보면 일부터 오가 들어가 있으니까 f의 일, f의 이, f의 삼, f의 사, f의 오 이렇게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납득되셨습니까? 자, 그런데 얘는 지금 보시면 일보다 크거나 같겠죠. 그리고 지금 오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자, 나라고 하는 조건이 나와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에프에이는 일이 아니고 에프의 사 곱하기 에프의 삼, 아, 오는 이십이 되면 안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그러면 우선은 우리가 여기에서 생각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나라고 하는 조건을 한번 보시면 여기에서 에프의 이는 일이 아니다라고 했으니까 이부터 시작을 해서 삼, 사, 오 이렇게 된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인 경우, 삼인 경우, 사인 경우, 오인 경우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된다라고 할 수가 있고, 자, 그 다음에 얘를 동시에 만족을 시키면서 에프의 사 곱하기 에프의 오는 이십보다 작다라고 돼 있거든요. 자, 그러면 이렇게 되려면요. 우선은 이 에프의 사가 어, 오, 그리고 에프의 오가 오가 된다. 뭐 이런 경우나 아니면 사나 오가 되는 경우, 예, 이러면 됩니까? 절대 안 된다는 뜻이 되겠죠. 자, 그러니까 결국에 이 두 가지의 케이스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해요? 배제시켜야 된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봅시다. 어, 그러면 이거를 이제 어떻게 진행을 할 거냐면요. 이면서 삼이면서 사이면서 오이다라고 했을 때 각각을 따로따로 케이스로 나누어서 생각을 하기가 쉽지가 않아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나라고 하는 조건을 이렇게 한번 볼게요. 에프의 이, 다, 자, 다시 한번 쓰겠습니다. 일이 아니고 에프의 사 곱하기 에프의 오는 이십보다 작다. 그러면 조건이 얘랑 얘가 있다라고 하게 되었을 때 이 녀석에 대해서 부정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러면 부정을 하게 되면 에프의 이는 일이 되어야 하고 그리고 또는으로 가야겠죠. 그 다음에 에프의 사 곱하기 에프의 오 얘는 이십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말인즉슨 무슨 뜻이냐면 가와 나라고 하는 조건을 만족시켜야 되는데 나 조건을 부정을 했어요. 그러니까 전체에서 전체 경우의 수에서 자, 이렇게 쓰겠습니다. 나 부정한 거, 이거를 어떻게 빼야 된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지금 무슨 뜻이냐면 이러한 경우를 어떻게 해요? 전체 경우에서 제외를 해야 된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전체 경우는 어떻게 되느냐라고 했을 때 결국에는 여기에서 일보다 크거나 같고 오보다 작거나 같은 요 녀석을 만족시키는 뭘 구하면 됩니까? 결국에는 어, 함수의 개수 오 homogeneous 삼이다 라고 이렇게 정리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아, 죄송해요. 오 homogeneous 삼이 아니라 오 homogeneous 오가 되겠죠. 그럼 얘를 먼저 계산 한번 해보시면 구 combination의 오에 해당이 되고, 그러니까 얘는 결국에 구 combination 사에 해당이 되니까 어, 구 곱하기 그 다음에 팔 곱하기 칠 곱하기 육이라고 하고 사 곱하기 이 곱하기 일, 어, 아, 삼이죠. 삼. 그러면 얘, 얘, 얘 없어지고 삼, 삼 되고 삼, 칠에 이십일이니까 곱하기 육. 그래서 어떻게 백이십육이 나온다 라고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근데 여기에서 이제 빼기 무엇을 할 거냐면 여기다 다시 한번 쓰겠습니다. F의 이가 일 또는 F의 사 곱하기 F의 오가 이십보다 크거나 같다. 자, 그리고 이 밑에 있는 것은 좀 지울게요. 자, 지웁시다. 자, 백이십육이 나왔으니까 이거는 옆에다 이렇게 쓰고요. 자, 그러면 우선은 F의 에프이는 일인 경우에 대해서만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자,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그러면 F의 이가 이다? 그러면은 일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일로 가야겠죠. 그러면 결국에는 이 경우에 대해서 생각을 한번 해보면 다섯 개의 수가 있는데 이 다섯 개의 수 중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삼, 사, 오로 어떻게 해요? 예, 배치를 하면 되니까 결국에는 오 homogeneous 삼이다 라고 정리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이 경우입니다. 이 경우는 지금 보니까 기역이라고 할게요. 기역은 F의 사가 어, 사인 거, 그리고 자, 이렇게 쓸까요? F의 사가 사이고 그리고 F의 오가 오인 경우 됐죠? 니은 F의 오가 어, F의 사가 오이고 F의 오가 오인 거 이렇게 쓰겠습니다. 됐죠? 자, 그러면 우선 이것부터 한번 가볼게요. 동시에 일어날 수가 없으니까 결국에는 경우의 수를 각각 합해야겠죠? 자, 그러면 이 경우는 지금 보시면 여기다 다시 한번 써볼게요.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입니다. 그러면 사는 사로 가고 오는 오로 간다라고 했으니까 결국에 일부터 사까지 요 숫자를요 중복 허락해서 어떻게 해요? 네, 세 개를 뽑으면 되겠죠. 자, 그러므로 결국에는 이때의 경우의 수는 사 homogeneous 삼입니다. 자, 이 경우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경우는 지금 보시면 어, 지금 요 녀석이 사가 오로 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일부터 사까지를 어떻게 해요? 중복 허락해서, 아, 사가 아니죠. 오죠. 일부터 오까지 중복 허락해서 결국에는 어떻게 해요? 세 개를 뽑는다. 자, 오 homogeneous 삼이다 라고 정리하시면 됩니다. 됐습니까? 자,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얘가 오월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전체의 경우를 이제 그냥 더하기만 하게 된다면 서로 겹치는 부분이 한 번 더 더해지니까 그건 또 제외를 해야겠죠. 자, 편의상 제가 이렇게 쓰겠습니다. 이거를 A, 그리고 요 조건을 B, 요 조건을 C라고 하고 집합처럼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본다면 A가 마치 이 중간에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비씨가 지금처럼 이렇게 있다는 뜻입니다. 이게 B, 그리고 여기가 C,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겹치는 부분을 다시 제외를 해야 된다는 뜻이 돼요. 그러니까 A를 만족시키면서 B를 만족시키는 거, A를 또 만족시키면서 C를 만족시키는 것을 제외해야 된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다가 다시 한번 식을 세워볼게요. 자, 요 녀석은 우선 오 homogeneous 삼에다가 더하기 사 homogeneous 삼 더하기 오 homogeneous 삼입니다. 됐습니까? 자, 그러면 여기에서 빼기를 할 건데 우선 F의 사가 사로 갔고 F의 오가 오로 갔고 그 다음에 F의 이가 일로 가는 경우, 그러면 여기에서 이거 다시 한번 지우고요. 자, 사는 사로 갔습니다. 그리고 이는 일로 가요. 일은 일로 가요. 그러면 삼은 어떻게 된다는 뜻입니까? 삼은 일부터 사까지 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네 가지입니다. 그래서 사를 빼야 된다는 뜻이에요. 자, 됐습니까? 자, 그러니까 여기가 네 가지가 된다는 거예요. 겹치는 게. 그 다음에 A와 C가 겹치는 경우에 대해서 생각을 한번 해볼 건데, 이번에는 결국에는 어떻게 됩니까? 또 사를 제외를 하게 되면, 아, 사가 오로 간다라고 한번 해보면 삼은요 일부터 오까지를 다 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다시 오를 뺀다. 즉 여기가 다섯 가지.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므로 결국엔 어떻게 해요? 요 녀석을 계산만 하면 된다라고 할 수가 있고요. 자, 얘는 지금 어떻게 됩니까? 오 homogeneous 삼이니까 칠 combination 삼인가요? 그러면 얘는 칠 곱하기 육 곱하기 오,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이죠? 그러니까 없어지고 없어지고 삼십오, 삼십오가 되네요. 그래서 여기 삼십오, 얘도 삼십오. 그 다음에 사 homogeneous 삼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십까지 나오겠죠. 그쵸? 자, 그러면 결국엔 어떻게 돼요? 어, 칠십에다가, 그러니까 이거, 이거 제외를 하게 되면 이건 삼십이 될 거고, 그리고 얘는 십육, 그러니까 사십육에다가 팔십일이 되겠죠. 이거의 전체 경우가 팔십일입니다.
자, 그래서 백이십육에서 빼기 어떻게 팔십일을 하면 되더라 라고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사십오가 답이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어떻습니까? 그래서 지금처럼 좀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조건을 하나하나씩 다 따지기가 너무 어려운 경우에 그때는 여사건을 활용할 수가 있는데, 어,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여사건 활용하는 것 자체가 어려운 것은 아닙니다. 다만 지금처럼 겹치는 부분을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얘를 제외할 생각을 꼭 해주셔야 된다는 뜻이 되겠죠.